자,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B의 이등분선이 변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점 D의 좌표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삼각형 에이비씨가 뭐 이렇게 지금 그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 여기에서 각 B를 이등분하는 각의 이등분선이 선분 에이씨와 만나는 점이 있을 텐데 그 점을 D라고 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서 가오리 눈가리가 보이셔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그러니까 선분 에이비 대 선분 비씨는 선분 에이디 대 선분 디씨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A와 B, C 좌표를 모두 알고 있으니까 선분 에이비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Z끼리 빼서 제곱 더해서 루트 하시게 되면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이가 되겠고요. 선분 비씨의 길이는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Z끼리 빼서 제곱 더해서 루트 하시면 또 길이가 구해진다라는 거죠. 자, 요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삼입니다. 그러면 에이디 대 비씨가 이 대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점 D는 결국은 선분 에이씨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분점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이 대 삼이니까 이, 삼, 이, 삼, 콤마 이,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한테다가는 점 C의 좌표 삼, 일, 삼을 삼한테다가는 점 A의 좌표인 이, 일, 일을 곱해주신 다음 내분이니까 더해주시게 되면은 내분점의 좌표가 구해진다 라는 거죠. 육, 육이니까 십이고요. 이 더하기 삼이니까 오고요. 육 더하기 삼이니까 구입니다. 따라서 점 D의 좌표는 오분의 십이, 일, 오분의 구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